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. 예전에는 임금님만 드실 수 있었던 고급 나물이었습니다. 이른 봄철에 얼음을 깨고 올라오는 강인한 생명력 때문에 모두 임금님께 진상되던 나물이었는데요. 지금은 유튜브가 활성화돼서 너도 나도 누구나 이 모양을 알 수 있으면 채취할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오늘 구독자님 두 분과 함께 높은 산, 경기도 높은 산에 왔는데요. 자생하는 곳이 중부 2부, 경상북도 북부, 경기도, 강원도의 일부 지역에서만 보입니다. 데쳐서 먹는 것보다 물김치를 해서 숙성시켜서 드시면 잊을 수 없는 최고의 맛이죠. 올겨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 나서 보시기 바랍니다. 는쟁이냉이입니다.